이번에는 K리그 경기를 미리 예측해보는 내멋대로 프리뷰 시간인데요. 먼저 지난주 송영주, 김현회 두 분의 예측 결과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K리그클래식 삼십 라운드 세 경기에 대한 예측을 했었는데요. 김현회, 송영주 두 분은 서울 수원전을 제외한 나머지 두 경기를 적중시켰습니다. 네, 슈퍼매치의 승패를 다르게 예측을 하셨는데 결론적으로는 무승부로 두 분이 끝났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둘의 어, 더비가 형성이 되는 거죠.
형, 더맨 <laughs>
<laughs> 네, 더.
아, 그런데 사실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사실 최근에 슈퍼매치에 서울이 강했다 할지라도
뭐요?
네.
수원의 상세를 생각했다면 수원승이 한 명 정도는 있었어야 되는데
네. 네.
그러게요.
김현회 기자가 서울승, 저는 무승부를 예측했거든요.
네.
네.
아, 중요한 경기에서는 둘 다 헛발질이네요.
네.
<laughs> 이제 스플릿 라운드가 시작되기 전까지 세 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두 전문가가 예상을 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두 분 요즘 기세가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 예측 결과도 기대를 해보면서 내멋대로 프리뷰 첫 번째 경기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sun burned out today. Tomorrow's just another day. So far away, when everything's so cold and gray. Awake in a daze, time may seem to change my face. Look away, look away. I was ugly like you yesterday.
인천과 포항이 펼치는 시즌 세 번째 맞대결입니다. 연승을 노리는 인천에게 대어 포항은 제물이 될 수 있을까요? 하지만 김현회 기자는 포항의 승리를, 송희연은 무승부를 선택했네요. 인천의 기세가 요즘 좋은데 김 기자는 포항의 승리를 손들어줬어요.
네, 어, 인천이 어, 제가 봤을 때 정말 도깨비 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세가 좀 안 좋다가도 굉장히 한 번쯤은 좋은 경기를 펼치고 또 예, 좀 들쭉날쭉한 경기력이 있어서 이번에는 지금 포항이 지금 삼 위까지 떨어졌거든요.
들쭉날쭉.
좀 이제 선두권 다툼을 벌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서 저는 포항의 집중력에 좀, 어, 좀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네. 네. 송희연은 무승부를 선택했어요.
네, 그러니까 인천이 최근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무면 대단한 상세거든요.
네.
여기에 디오고가 돌아오고 나서 공격 쪽에서 힘을 발휘하고 있고 또 이선에서 최종환 선수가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고 이보 선수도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문상윤 선수는 또 아시안게임에서 돌아왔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전력을 봤을 때는 충분히 제 힘을 발휘한다.
네.
다만 저는 포항의 수비력이 만만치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양 팀이 무승부를 거둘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인천은 최근에 보니까 권정혁이 아닌 유현 선수가 주전 골키퍼로 나서고 있는데 성적이 꽤 좋아요.
네, 그러니까 권정혁 골키퍼가 계속해서 주전 골키퍼였는데 유현 골키퍼가 전역하고 나서 어, 지난 경기였나요?
네.
그러니까 두 경기 전부터 선발로 들어왔습니다. 특히 이제 이십구 라운드 경기에서 그 경기가 이제 수원전이었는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서 그 경기 엠브이피로 어, 선정이 됐고 그 주간 K리그클래식 엠브이피로도 선정이 됐거든요.
네. 어, 네.
그러면서 이제 지난 경기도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린 모습인데요. 그 정도로 유현 골키퍼가 좋은 모습인데 유현 골키퍼는 다만 이제 공중볼에 좀 약하다는 약점은 있습니다.
공중볼이요?
하지만 반사신경이 뛰어나고 판단력이 좋으니까요.
네.
계속해서 인천의 골문을 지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두 선수의 그렇게 경기력, 실력의 차이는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왜냐면 인천으로서는 조금 더 그 긴 안목을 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권정혁 선수는 이제 활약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예, 어, 유현 선수한테 조금 더 기회를 많이 부여하는 게 장기적으로 더 유리하다 생각한 것 같고, 워낙 또 이제 유현 선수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부터 꾸준히 경기에 나서면서 어, 경기 감각을 쌓았기 때문에 전혀 지금 뭐 이렇게 뭐 나선다고 해서 경기력이 떨어져 있다거나 그렇지 않, 않고 뭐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장이죠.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리그 일 위를 향해서 승리가 간절한 포항과 또 강등권과의 격차를 벌려야 하는 인천과의 대결. 과연 그 절실함이 더욱더 큰 팀이 어디가 될지는 이번 주말에 경기를 확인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치열한 선두 경쟁에 한몫을 하고 있는 수원과 전남이 맞붙습니다. 일 위와 승점차를 좁히려는 수원과 안정적인 상위권에 안착하려는 전남. 전문가 예상에서는 수원의 승리가 나왔네요. 네, 홈에서는 워낙 승률이 좋은 수원이기 때문에 전남이 좀 고전을 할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수원의 홈 경기이기 때문에 수원이 좀 유리한 면이 좀 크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수원으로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또 슈퍼매치에서 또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좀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로저 선수도 요 이번, 어, 슈퍼매치에서 골을 기록했고, 정대세 선수도 활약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거기다가 지금 하태균 선수도 돌아왔고 해서 이런 공격력이라면은 지금 이제 전남 같은 경우도 아시안게임의 삼 인방이 돌아왔지만 약간 좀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수원이 좀 여유 있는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전체적인 전력도 지금은 경기력을 봤을 땐 수원이 우위예요.
네. 네.
그 수원은 최근 아홉 경기 우패니까 상세가 대단하고 전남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점이 뭐냐면 최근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네. 음.
최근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거든요.
아. 네네.
그런 상황에서 수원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다? 상당히 어려울 걸로 보이고요. 수원이 그렇기 때문에 홈에서 전남을 제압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전남에 이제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삼 인방이 있잖아요. 이종호, 안용호, 김영욱 선수. 이번 수원전에 모두 투입이 될 것 같은데 이분들이 좀 한 건 해주지 않을까요?
네, 일단 공격 쪽에서는 나름대로 힘을 발휘할 것
기대가 되는데.
그렇죠.
같죠.
네.
네.
스테보가 건재한 가운데 이종호가 들어온다면 득점원이 생겼다는 얘기가 되고, 안용호가 들어온다면 공격 루트가 하나 더 생겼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모로 봤을 때 공격력은 향상이 되겠지만 전남은 최근 수비도 안 좋거든요.
음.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공격 쪽에서 얼마만큼 파괴력을 많이 발휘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선수들이 아시안 게임에서 뭐 안용호 선수는 뭐 주전이 아니었지만 뭐 이종호 선수라던가 이제 뭐 김영욱 선수도 이제 뭐, 뭐 여러 경기를 뛰었고 했는데 아시안 게임이 이틀 한 경기씩 치르면서 굉장히 좀 체력적으로 힘든 경기였어요. 그래서 곧바로 돌아와서 좀 활약을 할 수 있을까는 좀 약간 좀 미지수고, 그리고 또 수원의 정성룡 골키퍼가 뭐 욕도 많이 먹고 하지만 최근에 활약이 좋거든요.
네.
그래서 정성룡을 뚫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
네.
음.
보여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는 내멋대로프리뷰 K리그클래식 삼십일 라운드 경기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세 번째 경기를 만나보시죠.
Find me burning bridges, searching for some sense of distance, tearing out roads from a stitch that held me together. So far gone, my mind is racing, back and forth, I can't stop pacing, thinking where we could have been if we just braved the weather.
승점 일 점 차이로 순위가 갈린 경남과 성남이 격돌합니다. 과연 이번 승리를 통해 잔류 경쟁에 유리한 고지를 밟게 될 팀은 어디일까요? 김현회 기자는 무승부, 송희연은 경남의 승리를 선택했네요. 네, 경남이 최근 네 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가면서 강등권의 네 팀 가운데는 가장 기세가 좋거든요. 근데 송희연이 선택을 경남의 승리로 하셨죠.
네, 경남의 승리로 했습니다. 경남이 최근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무거든요.
네.
특히 홈에서는 승리를 거두고 있고 원정에서는 무승부를 거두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홈 경기이기 때문에 승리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 물론 지난 경기 전남전도 사실상 이재안 선수가 페널티킥을 실축하지 않았다면 경남이 승리할 경기였어요.
네.
근데 실축하면서 결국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이재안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공격 쪽에서 힘을 발휘하고 있고, 고재성 선수가 전역하면서 또 공격의 한 축이 또 강화됐고, 여기에 김도엽 선수가 이름을 바꾸면서 나름대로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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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경남의 공격이 힘을 발휘할 것이다. 그래서 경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저는 이 두 팀, 예, 저는 이 두 팀이 아직도 그래도 여전히 공격력에 서로 다 문제가 있다라고 봐요.
무승부를 예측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뭐 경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인환 선수죠.
네.
이제 김도엽 선수, 이름을 바꾼 김도엽 선수의 활약이라던가, 근데 뭐 스토야노비치, 뭐 에딘 이런 선수들의 활약이 뭐 움직임은 좋지만 결국은 마지막 결정력이 좀 부족한 면이 아직까지도 남아 있다라고 보고,
네.
네.
성남 역시 올 시즌 내내 가장 큰 고민이 이제 그 공격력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팀이 결국은 시종일관 좀 미드필드 플레이를 펼치다가 좀 적은 득점으로 무승부에 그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예상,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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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남 같은 경우는 정말 될 듯 될 듯 계속 안 되고 있는데요. 지난 전북전에서도 참 안타까웠던 게 이주용 선수가 누적 경고로 퇴장을 당하게 됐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패하면서 참 팀의 사기력이 저하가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김학범 감독이 좀 더 나서줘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요.
근데 김학범 감독은 잘 이끌고 있어요. 왜냐면 김학범 감독이 지휘봉 잡고 나서 선수들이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달라졌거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무도 아무도 살려내지 못한 김동섭 선수가
네.
<laughs> 네.
전남전에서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동섭 선수가 이 경기에서 어떻게 하느냐가 또 매우 중요한데 바우지비아도 부상에서 돌아왔고 제파로프도 나름대로 제목을 하고 있거든요.
네.
다만 결정적인 순간 득점포가 가동되지 않는 게 문제인데 이것은 제가 보기엔 김학범 감독이 좀 고민에 빠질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경남을 상대로 공격적으로 갔다가는 경남의 빠른 역습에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원정 경기니까 수비 쪽에 신경을 쓰되 김동섭과 제파로프를 활용해서 얼마만큼 득점력을 높일 수 있느냐에 초점을 맞출 것 같습니다.
네. 뭐 김학범 감독이 정말 전략가의 자질을 잘 갖고 계시잖아요. 잘 이끌고 계시지만 조금 더 확실한 결정력 한 방을 좀 시원하게 보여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결승전 못지않게 뜨겁게 불타오를 경남과 성남의 경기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 내멋대로프리뷰 오늘의 마지막 경기를 보겠습니다.
You got a blind inside a deep breath, but it always comes out the same. I never said to be your last chance. Looks like I'm leaving the fast lane. I've been told to find the finer things, but you know that won't make sense to me. You followed your past mistakes, maybe you better break. I still wait for you to come, but you ignore.
상주와 서울이 격돌합니다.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를 챙긴 서울이 과연 이번 세 번째 경기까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두 전문가 예상은 서울의 승리에 손을 들어줬네요. 네, 상주의 박항서 감독, 다른 팀은 몰라도 이번 서울전 꼭 승리를 하고 싶을 것 같, 같은데요. 이번 황금축구화 방송을 보면은 박항서 감독님이 참 서운해하실 것 같아요.
<laughs> 예, 박항서 감독이 서울과의 좀 좋지 않은 인연들이 많이 있죠. 올 시즌 사월에 열린 경기에서는 서울과의 경기에서 이제 과도한 판정 항의를 하다가 결국 이제 징계를 당했고, 그다음에 칠월 경기에서도 결국 이제 역전패를 당하면서 서울한테는 조금 좋지 않은 감정이 있는데, 역시 지금 서, 어, 상주 같은 경우는 많은 선수들이 이제 팀을 떠나게 되면서 전력 누수가 상당히 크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지금 선수단 베스트 십일을 꾸리기조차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정조국이 돌아오면서 조금 더 선수단을 운영할 수 있는 숨통이 트였습니다.
네.
그러면서 봤을 때는 그 서울이 조금 더 유리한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저는 박항서 감독에게 너무 서울에게 그 악감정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최근 상주의 흐름을 봤을 때는 K리그 클래식의 모든 팀에게 악감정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 정도로 성적이 안 좋습니다.
네.
가장 악감정은 송영주 위원, 위원한테 가실 것 같네요.
아, 그런가요? <laughs> 박항서 감독님이 저한테 핸드폰을 던질까 봐 갑자기 겁이 나는데요.
예. <laughs> 네.
네, 여하튼 아, <laughs> 그렇겠네요.
단통법 때문에 못 던집니다. <laughs> 네.
네, 최근 흐름을 봤을 때는 워낙에 상주가 좋지 못한데 다만 서울도 불안 요소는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은 경기 일정이 너무 빡빡합니다. 주중에 울산전 치르고서 이제 주말에 상주 원정이니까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고, 또 하나는 열두 경기 우패를 달리다가 이제 웨스트 시드니전 패배, 그리고 이번에 수원전 패배, 여기에 또 울산전을 또 어떻게 치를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어, 서울로서도 이 경기는 반드시 잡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공격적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만 역시 변수는 있습니다.
맞아요. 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상주의 흐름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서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저는 오히려 이번 경기를 통해서 뭐 박희성, 그다음에 무슨 뭐 최정한, 윤주태 이런 지금 일 점 오 군 자원들을 좀 더 활용을 해서 이 선수, 이 선수들한테 좀 경쟁 의식을 좀 고취시키는 게 좀 더 유리한 경기를 펼칠 수 있는 좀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참고로 윤주태 두 골, 박희성 한 골, 최정한 한 골 한 개의 도움입니다.
어, <laughs> 서울 전문가예요.
어, <laughs>
예.
<laughs>
전문가 다 되셨어요,
<laughs>
네.
정말로.
예, 툭 찔리면 다 나올 것 같아요.
어, 찔러보세요.
<laughs>
다 나옵니다.
유상훈 골키퍼에 대해서도.
네. 아, 유상훈 경, 아, 유상훈 골키퍼가 일곱 경기 다섯 실점인가요? 그럴 거예요.
확실해요?
<laughs>
네, 여덟 경기 다섯 실점인가요? 일곱 경기 다섯 실점인 겁니다.
어, 어쨌든.
네, 저 최용수 감독의 재산.
아, 최용수 감독의 재산에 대해서는 묵비권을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도 최용수 감독은 무섭거든요.
휴대폰 또 날, 날라올지
<laughs>
네.
몰라요. <laughs> 아니, 뭐 두 분이 꼽으신, 승리로 꼽으신 서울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최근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결승이 좌절이 됐고 또 슈퍼매치에 패배를 하면서 지금 서울에게는 시련의 연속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보면은 좀 외국인 선수들이 한 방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세요?
네, 그렇죠. 몰리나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온 다음에 후반기 뛰-, 뛰었는데 네 골 두 도움인가요?
어, 무슨 스텝 머신이에요.
그 정도 상황이고, 네, 에벨톤이 세 골에 멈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벨톤이 지금 득점포를 가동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요.
네.
에스쿠데로는 사실상 최용수 감독이 그 정식 무장을 다시 시킨다고 해서 리저브 팀에 내려보냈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지난 슈퍼매치 전에 이제 불러들였거든요. 그랬더니만 이제 머리를 삭발하고 나타났습니다.
네.
네.
그런데 에스쿠데로도 네 골에 멈춰 있는 상태니까 어, 외국인 선수들이 지금 득점력은 부족합니다만 이 선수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무언가 해줘야 돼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에벨톤 선수가 딱 이적을 하자마자 골을 기록하면서 어, 데얀의 빈자리를 드디어 매, 메우겠구나라고 생각을
음.
음.
했는데 그게 전부였어요. 그래서 지금 아, 에벨톤 선수나 몰리나, 근데 몰리나 선수도 어느 정도 조금 이 나이가 있다 보니까 활약이 좀 과거 같지 않은 모습도 있고 해서 이 선수들이 내년까지 좀 활약을 할 수 있을까?
네. 네.
좀, 좀 굉장히 좀 이렇게
음.
네.
좀 미지수인 것 같고, 저는 오히려 에스쿠데로 선수가 그래도 가장 어려울 때 팀을 이끌던 선수잖아요.
음.
그래서 지난번에 골을 넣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있었는데 이 선수는 그래도 조금 더 기회를 한 번 정도는 더 줘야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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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서울과 상주는 오는 이십이일에 에프에이컵 준결승을 치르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참 기선 제압을 할 수 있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 역시 기대가 크는데요. 내멋대로프리뷰 네 경기 예측 모두 마쳤습니다. 최종 예측 결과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황금축구화 K리그클래식 삼십일 라운드 최종 예측 결과입니다. 먼저 인천과 포항의 경기는 김기자 포항의 승리, 송이현은 무승부를 점쳤고요. 수원과 전남전은 두 분 모두 수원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경남 성남전에서 김 기자는 무승부를, 송이현은 경남의 승리로 엇갈렸고요. 마지막 상주와 서울의 경기에서는 두 분 모두 서울의 승리를 점쳤네요.